안녕하십니까, 금속입니다. 오늘 방금 전에 친구랑 페이시아를 마치고 나서 또 찍습니다. <laughs> 오늘 영상을 4개를 찍네요. 오늘 일단은 바쿠간 아까 전에 이어서 한다고 했던 거 울트라 드래고노이드라는 거를 친구한테서 얻어가지고 그래서 한번 <clears throat> 해보려고 하는데요. 아, 진짜 작작 좀 펴줘라 좀. 자, 그러면은 일단은 첫 번째 이거 드래고노이드 소개했었죠, 옛날에. 옛날에 소개했던 건데 바쿠간 소개했던 건데 이거는 약간 조금 더 다른 거고요. 이렇게 드래고노이드가 있습니다. 뿔을 펴주시면 되고요. 자, 이게 울트라 드래고노이드가 이렇게 합체하는 거이기 때문에 약간 시간이 걸릴 수 있고요. 그럼 드래고노이드 생겼고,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돼지처럼 생기네. <laughs> 이번에 친구가 카메라맨 해주고 있어요. 아까 친구 형아가 해줬는데 이렇게 공룡처럼 생기네. 그럼 얘 뭐냐? 이건 뭐냐? 얜 이상한 집게집게 가재처럼 생겼어요. 가재가 맞나? 하여튼 그 다음에 얜 똑같은 애. 그리고 얜
스파이더.
얜 스파이더맨이에요.
스파이더맨은 아니지.
<laughs> 스파이더맨이고요. 그 다음 얘는 새네요, 새. 꼬리를 펴주시면 새가 됩니다. 윙윙 날아가는 새가 되고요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이걸 합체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합체를 시키려면은 드래고노이드는 뿔을 펴주시고 이 다리가 이렇게 펴져 있는데 이걸 접어줘요. 그 다음에 뒤쪽에 이걸 이렇게 올려줍니다. 나사 같은 걸. 그 다음에 이 스파이더맨은 <laughs>
아, 스파이더맨 아니라니까.
알겠어요. 스파이더는 이렇게 해주시고 이걸 다 펴주시고 얼굴 접고 이렇게 하고요. 이렇게 사진처럼 팔에다 이걸 끼울 수 있고요. 이쪽 등 뒤에다 여기다 이렇게 달 수 있는데 저는 등 뒤에다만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새 같은 녀석을 날개를 접어주고요. 꼬리는 좀만 뒤로 젖혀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고 얼굴 접어주고 꼬리는 약간 뒤로 이렇게 젖히는 것 같고요. 아니다. 네, 이렇게 합시다. 그 다음에 여기에도 홈 부분 나사가 있어요. 나사랑 여기에 구멍이 한 개가 있습니다. 작은 구멍.
두 개인데?
아, 이거 앞에 구멍을 먼저 이렇게 넣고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건 다리가 됩니다. 이렇게 얼굴을 넣고 이렇게 해주면 다리가 되고요. 상태에서 이걸 위로 올려주고요. 이 다리를 이게 이상한 돼지 모드에서는 다리인데 이걸 이렇게 고정해주면 다리 고정대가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다리 고정대를 빼서 안에 여기다 끼워줍니다. <laughs> 잘 안 껴져요. 아, 됐다. 얼굴 공개 안 되게 하세요. 얼굴 공개 되면 망해요. 자, 그 다음에 이 공룡같이 생긴 녀석도 같은 다리 역할이고요. 제가 용량이 별로 없기 때문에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좀 이따. 자, 이렇게 하고, 자, 이렇게 해서 여기에 껴줍니다. 아, 예. 얘도 잘 안 들어가네요. 자, 이렇게 껴주고요. 이건 이렇게 돌려줍니다. 이렇게 돌려준 상태에서 빼주고, 여기에 이 옆에 구멍이 하나가 있어요. 구멍 하나에 이렇게 탁 하고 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껴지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 대칭되게 이렇게 돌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사 같은 부분 뽑아주시고, 이것도 똑같이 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 이건
앞에 나면 할 건가요?
아니요, 등에다 매달 겁니다. 아까 말했잖아요.
아, 기억력이 좀.
그렇군요. 이렇게 해서 이 위에 쪽 구멍에 이걸 탁 하고 끼워주면 이렇게 울트라 드래고노이드가 완성이 됩니다. 자, 울트라 드래고노이드 이렇게 멋있게 생겼고요. 잠시만요. 영상 찍고 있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일단은 그러면은 여기서 <clears throat> 오늘 일단은 바쿠간 3편으로 해서 대충 넘어가고요. 바쿠간 4편도 곧 찍을 예정인데.
우리 집에선 찍지 마라.
예. 자, 그럼 나중에 저희 집에 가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